한번 엎었었는데 잘 안 나와가지고, 근데 이제 다시 잘 잡고 이제 올해 안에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제가 날짜를 말하면 안 지키거든요. 그래서 앨범을 만들고 있습니다. 확실히 제가 이제 말을 좀 지키는 사람이 되고 싶어서. 작업 안 함 이러고 계시는데 그쪽도 제 라방 보고 계시잖아요. 저 라방 진짜 처음 켜봐요. 제대로 한번 이 이후로. 다들 잘 지내셨나요? 그래서 제가 올해 안에 낼 거라는 걸 말씀드리려 왔고, 제가 그리고 하나 더 있습니다. 저는 살을 빼고 있어요. 이게 <laughs> 이렇게 보면 되게 안 뺀 것 같이 보이고 뭔가 이제 더 쪘는데 이렇게 보일 수 있겠지만 살을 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딱 낼 때쯤이면 살을 조금이라도 빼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. 그래서 식단 관리도 하고 있고, 네, 23년에 나온다. 우선이 좋네. 그래서 아무튼 그런 얘기들을 하려고 켰습니다, 여러분. 우림 오빠 좀 놀아줘요. 힘들어 보인다고요? 우림이는요, 멘탈이 워낙 강해가지고 저는 우림이 믿습니다. 그리고 좀 이제 우림이가 힘들어하는 거 뭐 저도 똑같이 힘들었던 건데 우림이가 조언을 잘 해줬었거든요. 그래서 우림이 믿습니다. 뮤비 계획이요? 뮤비는 모르겠습니다. H 베놈 씨가 들어오셨네요. 쇼미 잘 보고 있습니다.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. 제가 쇼미를 요즘 챙겨 보는데 클립으로 보거든요. 되게 많이. 근데 그 신스 누님이랑 한 배틀 되게 잘 봤어요. 되게 좋아합니다. 화이팅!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. 저 이제 이만 앨범 낸다는 거 말하고 싶고, 다들 사랑하고, 제가 소식을 많이 못 전해드려서 다른 애들 다 앨범 나오고 하는데 저만 뭔가 노는 것 같이 보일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커요. 그래서 얼른 오겠습니다, 여러분. 다들 사랑하고, 제가 살 빼면 <laughs> 살을 좀 빼서 오겠습니다. <laughs> 다들 저한테, 전 DM을 다 보니까 많이 해주시고 다음에는 진짜 좀 멋있게 돌아올게요. 다들 사랑하고. 식단 관리 왜 하냐고요? 저 살 빼고 있죠. 화이팅! 다들 좋은 밤 되시고 사랑합니다. 쭉 오래 봅시다 저희. 안녕. 다음에 킬게요. 안녕. 누구 보는지 한번 볼게요, 여러분.
네, 사랑스러운 팬들이 보고 계시네. 감사합니다. 항상 좋은 작업물로 돌아올게요. 사랑합니다. 어떻게 꺼, 이거.